얘를 한번 저항받고 다시 상방 돌파를 해준 다음에 이런데 올 때 여기서 어떻게 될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많은 요소들이 겹치는 중첩 레벨이 높은 confluence zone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데가 뚫린다. 그러면 바이킹 패턴이죠. 큰 이탈을 좀 가늠해 볼 수 있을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사일 토요일이고요. 비트코인 그리고 코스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바이낸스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브리핑 드렸을 때 비트코인이 약 이 정도에 있었어요. 이후에 제일 차 지지구간 딱 터치하고 반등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참고로 해당 지지구간은 여기 보시면 이 엘비피 매물대 그리고 여기 초록색 추세선의 중첩 구간 confluence zone이었습니다. 이번에도 타점 나쁘지 않았죠. 그러면 이후에 기존에 있던 지지 저항 구간들 어떻게 업데이트를 해야 될지 그리고 새로운 지지 저항 구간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미 약 십육 퍼센트의 반등을 보여준 일 차 지지 구간은 반등이 나왔으니까 지워주도록 할게요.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은 이 하락 채널 있죠? 약간 벌어지고 있는, broadening 되고 있는 이 채널의 상방 돌파 여부를 잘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빨간색 저항 구간이 여기 이 에이치비피 매물대의 피오씨 값과 이 채널 상단에 겹치는 confluence zone입니다. 이 엘비피 매물대는요, 최근에 반등이 나왔죠. 고로 이 친구는 사실 여기 밑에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해당 엘비피 매물대는 음, 여기서 뭔가 롱을 대기하기보다는 뚫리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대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즉 추후에 이 빨간색 엘비피가 뚫린다면은 기존에 들고 있던 롱을 손절하시거나 혹은 좀 공격적이신 분들은 숏을 진입하시거나 이렇게 대응을 해볼 수 있겠죠. 근데 빨간색 엘비피 매물대까지 다 표시를 하면은 너무 차트가 지저분해져서요. 저는 웬만하면은 얘는 지워주는 편입니다. 딱 보이죠? 근데 다 표시 안 해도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 빨간색 엘비피라고 하면 돼요. 아직 안 뚫린 애들, 저 고점으로는 이런 애들이 있겠죠. 근데 빨간색 엘비피까지 다 표시를 해버리면은 너무 차트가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기존에 제가 설정해뒀던 일봉 관점에서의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얘는 동일하고요. 지금 하나 할 수 있는 게 여기 고점, 저점, 그리고 이 고점을 활용해서 피보나치 확장, 프로젝션 레벨을 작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여기 일에서 일 점 일삼 피보나치 확장 레벨 생기죠? 제 일 차 저항 구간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요소가 되었네요. 참고로 여기 있는 이 일이 무슨 뜻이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이 고점에 대주는 겁니다. 이렇게 딱 되겠죠? 그럼 딱 일입니다, 여기가. 아무튼 여기 확장 레벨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를 하나의 하락 파동으로 고려하고 스탑 버튼 레벨 일 점 일삼에서 일 점 이칠이 익스텐션 레벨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하면 노란색으로 할게요. 여기 위에 일 점 일삼에서 일 점 이칠이가 이렇게 위치해 있네요. 참고로 여기 위에 있는 이 저항 구간은요, 큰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 이 큰 상승 평행 채널의 상단 그리고 이 작은 상승 평행 채널의 상단이 겹치는 구간입니다. 플러스 여기 각종 여러 피보나치 확장 레벨들이 이렇게 또 위치해 있죠. 예를 들어서 방금 작도했던 이 하락 파동의 스탑 헌팅 레벨이라든지 혹은 여기 이 일 점 일삼에서 일 점 이칠은요, 이 하락 파동에 대한 스탑 헌팅 레벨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파란색 프로젝션 레벨은요, 요렇게 피보나치 프로젝션 작도를 한 겁니다. 자, 이 노란색 상승추에서는 음, 제가 봤을 때 지금 당장 고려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거를 해줄게요. 자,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일단 보시면 여기 이 하락 추세선 보이시죠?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의 저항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 하락 추세선에 의한 저항을, 눌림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얘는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요소니까 지울게요. 또 저는 여기 지금 새로 저점이 여기 하나 만들었잖아요. 이 저점과 이 저점 그리고 이 고점을 활용해서 프로젝션 확장 레벨 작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여기 이전에 있던 제 저항 구간 약간 또 힘을 실어주네요. 참고로 여기는 육만 칠천오백오십 불에서 육만 구천오십 불입니다. 해당 저항 구간을 얼른 상방 돌파를 해줘야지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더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어, 지금 추가적으로 작도해 볼 수 있는 엘비피 매물대들이 여기 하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이미 작도가 다 되어 있네요. 여기는 지금 당장 올리들이 아니고, 그리고 이 엘비피 매물대도 지워줄게요. 여기서 반등 한번 나왔다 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일봉 관점에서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단기적인 네 시간 봉 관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아까 작도했던 여기 이 노란색 하락 추세선 단기적으로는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고요. 얘를 한번 저항받고 다시 상방 돌파를 해준 다음에 이런데 올 때 여기서 어떻게 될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많은 요소들이 겹치는 중첩 레벨이 높은 confluence zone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데가 뚫린다. 그러면 바이킹 패턴이죠. 큰 이탈을 좀 가늠해 볼 수 있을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여기 이 하락 추세선은 어떻게 반응해 줄 건지, 여기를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 없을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이거 보시면 이거 이렇게 복사해서 내려오면요, 이거 또 채널로도 볼 수 있거든요. 하나, 둘. 단기적으로는 이 노란색 하락 채널 상방 돌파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롱이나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 떨어졌잖아요, 전에. 그래서 이걸 여기서 일 대일 해보면 아까 작도했던 일에서 일 점 일삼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런 자리가 오기 전까지는 조금 참는 게 좋지 않을까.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상방 돌파 나오고 나서 요런데 요런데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물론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만약에 반등 못하고 이런 뚫려준다 그러면 높은 확률로 하방 이탈 세게 나오겠죠. 아까 작도했던 여기 어, 이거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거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굳이 또 하나 여기 사이에서 뽑자면 이런 데도 하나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데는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자리가 아닌 게 이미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왔어요. 영 점 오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그래서 여기서 double bottom이 나올 거야, 쌍바닥을 만들 거야, 한 번 더 여기서 지지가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지금 일봉 관점 상황에서는. 자, 그럼 코스피 보겠습니다.
A few candlebonks later.
코스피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자, 오랜만에 본 만큼 주봉 로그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상승 평행 채널이 하나 작도가 되죠. 이거랑 이것도 있는데, 근데 지금 굳이 이 요소들을 선형 차트로 가지고 올 필요가 없는 게 주가가 여기 올라가거나 이렇게 내려오는 이상 고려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게 로그 차트라서 체감이 안 가시겠지만 이거 되게 멀리 있는 거예요. 자, 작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하나랑 내려서 얘를 선형 차트로 갖고 온다. 자, 얘를 선형 차트로 갖고 온다. 그러면 지금 당장 코스피가 <laughs> 이렇게 올라오고 혹은 내려오지 않는 한 고려할 필요가 없죠. 뭔가 이런 식으로 혹은 뭐 이런 식으로 들어 지나가는 게 있다. 그러면은 선형 차트로 가져와도 되는데 얘네들은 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바로 다 제거해 줄게요. 예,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보시면 하단에서 하나, 둘, 세 개의 저점을, 상단에서 하나, 둘, 세 개의 고점을 보여준 상승 평행 채널이었어요. 상방 돌파를 해주고 이후에 다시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 retest 한번 더 맞고 재진입 전략이죠. 그래서 상승 평행 채널 상방 돌파를 할 때는 여기서 돌파될 때 뭔가 롱 혹은 매수를 취하는 것보다는 다시 들어올 때, 여기가 뚫릴 때 뭔가 하방으로 좀 대응을 하는 게 요즘 시장에 잘 맞습니다. 그리고 엘비피 물때 작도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 있네요. 더블 S flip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미 반등이 나왔죠. 얘는 보내주고, 여기 있는 애들은 지금 당장 안 올 것 같고 천이백까지 가면 안 되겠죠. 일단 엘비피 매물대는 이 정도 볼 수 있겠네요. 지금 여기 파동 구조 보면요, 이거 채널 약간 그려지죠. 여기가 되게 좋은 쇼타점이었던 게 이 상승 채널 상단 그리고 이 채널 상단이 겹치는 자리였습니다. 제가 봤을 땐 이거를요, 채널이 아니라 상단 하단은 각각의 두 개의 추세선으로 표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자, 그리고 저는 이 고점, 저점, 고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피보나치 확장 프로젝션 레벨 작도해 볼 겁니다. 이렇게, 둘, 셋. 자, 우리가 이렇게 작도를 했다는 건요, 어떤 뜻이냐, 어떤 시나리오로 해석할 수 있냐, 바로 얘를 A, B, C로 볼 수 있는 거죠. 오삼오 지그재그. 그럼 더 큰 그림에서는 이 하락 혹은 저점 파동을 A, B, C 진행 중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여기 있는 이 일이 무슨 뜻이냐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여기 다음 고점에서 대주는 겁니다. 그럼 딱 일 대 일이에요. 자, 그리고 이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작도해 보겠습니다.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그리고 뚫린 애들 지워주고요. 그러면 피보나치 되돌림 관점에서는 이 상승 파동에 영 점 육일팔 되돌림에서 반등이 나왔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이 고점 그리고 이 고점을 이어서 이렇게 평행 채널 형성 전략 작도해 볼 수 있겠죠. 얘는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지금 보시면 이 저점 두 개랑 이 고점 이렇게 해가지고 피보나치 확장 하나, 둘, 셋, 저 위에 있네요. 그래서 코스피는 이 채널, 이 흰색 채널을 하방에 따라 준다면은 조금 더 추가 하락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A, B, C 시나리오가 약간 더 유력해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잘 지켜줄 수 있을지가 관건인 것 같고요. 어, 이게 주봉 관점이라서 이게 되게 범위가 넓게 나올 텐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 지지 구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딱 봐도 뭐가 많이 겹치고 있죠. 뭐 여기 피보나치 확장도 있고, 그리고 영 점 칠팔육, 팔팔육 되돌림도 여기 있고, 그리고 이 채널 하단과 요 상승 추세선, 그리고 두 개의 엘비피 매물대 사이입니다. 천칠백삼십에서 천팔백이십 포인트 정도 되네요. 여기 이 상승 파동, 우리가 비파로 의심해 볼 수 있는 이 상승 파동의 stop hunting 레벨도 작도를 해보겠습니다. 저점에서 고점까지. 자, 그리고 이 하락 파동 있죠? 이 하락 파동에 대한 stop hunting 레벨도 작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고점에서 저점까지. 여기가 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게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 고점 두 개 기어서 내리면은 여기도 하나의 채널이 보이거든요. 얘는 오렌지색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보면 어때요? 간당간당하죠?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 못 지켜준다, 하방이 다 나온다. 그러면 엘리엇 파동 시나리오 관점에서도 그렇고 여러 평행 채널 관점에서도 그렇고 많이 안 좋아집니다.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예, 위에 여기 피오씨 값을 뽑고 싶은데 아쉽게도 지금 코스피 케이알엑스 차트는요, volume profile이 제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Fix Volume Profile이 아마 안 될 거예요. 되려나? 안 되죠? 안 됩니다. 자, 우리가 에이치브이피, High Volume Profile 혹은 Consolidation Zone을 뽑았어요. 도출을 했는데 거기에 피오씨 값을 뽑아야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당연히 Fixed Range Volume Profile 써가지고 Point of Control 피오씨 값을 뽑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처럼 Fixed Volume Profile 기능이 없을 때 혹은 제공이 되지 않는 차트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Consolidation Zone을 도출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박스의 이큐 값 혹은 영 점 오 딱 절반 값을 피오씨 값으로 또 가정을 해볼 수 있어요. 물론 Fixed Volume Profile Range를 사용해서 도출한 피오씨가 더 정확하고 의미가 있겠죠. 하지만 여건상 그게 안 된다면 지금처럼 이 박스에 High Volume Profile의 중앙값을 때려주면 됩니다. 이 박스에 피보나치 작도해주고요. 영 점 오 빼고 다 지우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우리가 대체적으로 볼륨 프로파일 기능이 제공되지 않을 때 하나의 high volume profile 그 박스, 그 존에서 그나마 중요한 레벨들을 찾는 겁니다. 피오씨처럼. 그래서 여기를 일단 피오씨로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여기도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High volume profile 얘네도 이렇게 작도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네요. 그리고 여기 내심추에서 하나 보이거든요. 이제 이 whipsaw가 코로나 빔인데 더블 플립으로도 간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여기 하락 파동에 대한 스탑 헌팅 레벨 작도해줬잖아요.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기 스탑 헌팅 레벨도 작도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여기 지지 구간 하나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삼십 포인트에서 이천팔십 포인트입니다. 지지 구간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저항 구간은 일단 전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이 사이에서 뭔가 있을지, 그러려면은 이 하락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작도해줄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뚫린 이들 지워주고요. 그러면 일단 여기 일 차적으로 볼 수 있겠네요. 여기가 삼천육십 포인트에서 삼천백십 포인트입니다. 일 차 저항 구간이고요. 여기 말고는 여기 위에 딱히 지금 뭔가 고려할 만한 요소가 없어서 이렇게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아까 계속 강조해드렸다시피 이 흰색 단기 채널과 조금 더 기울기가 있는 이 오렌지색 채널을 지켜줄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위에 이 채널 상단의 저항을 테스트할 것이냐, 아니면 여기를 지켜주지 못하고 하방 이탈이 나올 것이냐, 아마 올해 안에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하방 이탈을 해준다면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조금 안 좋아져요. channeling 관점에서 그렇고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 그렇고. 그래서 당분간은 여기 밑에 잘 지켜줄 수 있을지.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석에는 웬만하면 차트 보지 마시고 가족들과 지인들과 친구들과 소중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런 명절날까지 방에 처박혀가지고 하루 종일 차트 보고 매매하면은 그거는 진짜로 손익비가 좋지 않은, 기대 수익이 그렇게 좋지 않은, 리스크가 너무 큰 사회 행동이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소중한 분들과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들 그러면 성투하세요.